45 맞아? 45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45라니까.
다음.
45.
닫기.
45라니까.
CC를 선택해주세요.
어떻게 치려고 65로 했어?
여수 시티 파크.
어? 어떻게 치려고 했다고?
라운드에 사용할 클럽 CC의 환경을 설정해주세요.
약간 빠름. 라운드 시작해요. 이거 이렇게 1.5m.
응.
라운딩을 시작합니다. 골프 에티켓, 금호타이어와 골프존이 함께 만들어갑니다.
이거 눌려 눌러요.
응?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도 힘차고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Ready. Ready.
45로 해야 돼요.
그래, 아빠 45 친다고.
그리고 아빠 멀리 차, 멀리 타, 멀리 세게 쳐요.
왜? 세게?
네. 이글 찬스 만들어야 되니까요. 어려워도 할 수 있어요. 나는 어려워도 할 수 있어요.
아, 알았어, 알았어. 자.
Good shot!
Fairway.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응.
17홀 남았어요?
Ready.
응, 응.
17홀? 17?
응?
17홀 남았어요?
응. 자.
Nice on.
미안해.
Nice on. Nice on.
프로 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오른쪽으로 4컵 받습니다.
와, 세게다.
오른쪽 내 거.
그린을 안 보고 치네.
이거는 13m. 13m.
응. 버디 찬스를 놓쳤어.
프로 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저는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왼쪽 많이.
여보?
어.
13m.
자,
프로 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Ready.
Nice. 잘한다.
Bogey.
잘한다, 잘한다.
17홀 남았어요?
어.
16홀 남았어요?
17홀 남았지.
16홀?
어, 17홀.
싱글 오리진 원두 바리스타롤스
16?
17.
그란데.
17이지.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꺾인 346m 거리의 파4홀입니다.
Ready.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응? 어.
맞다. 200! 214!
Fairway.
어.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214!
응?
210 멀리 갔어요.
어, 멀리 갔어?
네, 214.
어.
214.
Ready.
하고. Nice on.
야, nice on이야?
네. Nice on!
자, 뛰어내.
프로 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거리 잘 보고.
Birdie chance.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른쪽.
오르막 보고 치세요.
Ready.
몇 메다?
9m.
어. 오른쪽 보고.
몇 메다 쳐요?
9m. 오른쪽 보고.
와! 와! 와!
오!
Nice birdie.
오!
오, 오, 야, 야, 최고, 최고.
최고.
어, 잘했어, 잘했어.
버디?
응, 버디. 아, 깔끔하게 들어갔어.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55m 거리의 파3홀입니다.
깔끔하게 들어갔어.
뒤에서 부는 바람이라 비거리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이야, 와우, 와우, 와우.
참고하세요.
Ready.
자,
버디 잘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눌러주세요.
Hazard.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55m 거리의 파3홀입니다.
Ready.
뒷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어?
아이고. 해주다.
Oh my god.
어, 어.
Hazard.
<laughs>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 응.
Ready.
어. 자. 이상하게 웃어.
프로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내리막이야.
Ready.
내리막이면 몇 미터면 5m. 좋아. 오, 또 내리막이다. 몇 미터?
프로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2m.
홀컵 오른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Ready.
오른쪽 조금만, 조금만 그냥 똑바로. 오! 우와.
Double bogey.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퍼팅 잘해.
하트 3 버디 했어요, 버디?
버디.
버디?
150이면 딱 피칭인데.
잘했어, 잘했어.
경험해보세요. 3H 지압침대 노블레스.
잘하네. 잘해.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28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Ready.
뒤편에서 바람이 불기 때문에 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잘 갔어요.
어?
Fairway.
어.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2번 홀에서 버디 했어요? 2번 홀?
이번 홀에서 버디했어.
Ready.
2번.
어.
Nice on!
또 버디.
프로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저는
6m.
Ready.
오른쪽으로 한껏 봤습니다.
내리막이니까 6m.
내리막 보고 치세요.
오른쪽 조금 보고.
우와!
아.
아.
프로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2.5m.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똑바로. 우와.
우와!
Nice par.
잘하는. 니 갑자기 왜 그래? 원래 잘해. 어?
말 잘 들었어요?
아니, 니 잘 쳐. 지금 퍼팅 엄청 잘하네.
프로VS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야.
이번에 치실 홀은 449m 거리의 파5홀입니다.
Ready.
왜 이렇게 잘해, 그래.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5번 홀이에요, 5번.
자, 아빠가 해볼게. 어? 뭐야?
Hazard.
아빠가 다시 해볼게.
프로VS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거는 좀 예상 못했던 대로 가네.
프로VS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바람 세기
왼쪽으로 퍼팅
Ready.
최고였구나.
449m 거리의 파5홀입니다.
실수했어, 실수.
바람 세기 강하게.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니, 실수했어, 실수.
아니야, 됐어. 괜찮아.
실수로 눌렀어요, 실수.
괜찮아.
실수.
응.
좋습니다.
다음 우드.
바람을 세게. 바람을 세게 어.
Fairway.
프로VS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자, 보자, 해보자.
너무 얇아졌어. 세게 쳐요.
응, 응,
세게. 파파이 홀이니까요. 꼭 내려보고 치세요.
응.
Ready.
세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세게! 파5 홀이니까 515, 274m니까 빠르게!
알았어.
더 빠르게!
아이고. 아, 아야, 마음이 급하니까 안 되잖아.
아이고.
Fairway.
프로VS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다시 해볼게.
Ready.
자, 자. 아이고.
Fairway.
제가 세게 칠게요.
이제
제가 세게 칠게요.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세게.
할 수 있겠어?
홀컵 뒤편 오르막 경사
제가
응.
있습니다.
세게 치세요.
Ready.
세게 쳤다.
잘했어.
Apron.
프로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Ready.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14m. 우와!
거리 바뀌었어.
아!
우와.
아!
Concede. Bogey.
이야, 잘한다. 이겨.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하네.
프로골퍼들이 쓰는 진짜 SPF 50 선크림 유드라멜로 UV 프로텍 선크림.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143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Ready.
참고하세요.
바람이 많이 부는구나. 아, 바람 많이 분다. 바람이 분다. 바람이 많이 불어. 아니야, 벙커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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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Bunker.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에이, 안 해도 되는데.
여기는 143m 거리의
아빠.
오케이.
파3홀입니다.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바람 많이 부네.
Ready.
저기다가 밖에. 페어웨이. 러프.
아우, 아깝다.
Rough.
제가 넣을 수 있다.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제가 넣을 수 있다.
세게 치지 마. 안, 침착하게 아래를 잡고.
Ready.
잘했어.
프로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몇 메다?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9m.
10에 10이다.
9m. 내리막이다.
뭐야?
오른쪽 봐야 되는데 왼쪽 봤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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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 봤어. 방향을 잘 봤어. 잘했는데. 아, 잘했는데.
잘못 봤어.
잘했어.
프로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3m.
홀컵 왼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Ready.
왼쪽 조금만.
우와.
와!
아!
와!
오. 이야. 오늘 완전 기현이 날이구만. 기현이 날이야.
여기 날이?
응, 기현이 날이라고. 기현이한테 오늘 좋은 날이네. 다 들어가네, 다 들어가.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Ready.
몇 미터 남았어?
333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몇 홀 남았어요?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예?
몇 홀 남았어요? 7번 홀?
아직 11개 남았어. 어우, 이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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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났다. 다 썼지?
OB.
다 썼어, 다 썼어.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아까 쓰지 말라고 그랬는데 다 써가지고.
Ready.
됐어, 됐어.
193m입니다.
아니야.
참고하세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 바람 불어서 안 돼. 이렇게 해야겠다. 자. 어. 와, 바람 진짜 많이 부네.
Rough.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 악조건에서도 해보겠습니다.
Ready.
우와.
Fairway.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앞쪽으로 오르막 라인입니다.
Ready.
자, 이현이.
프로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똑바로, 똑바로 3m. 내리막이다.
Ready.
똑바로 3m. 3m 똑바로. 3m. 아, 방향.
와, 방향.
Concede. Triple bogey.
자, 잘했어. 어이, 조절 좋고.
Tiger Woods ball. 좋아요.
307. 좋아요.
프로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458m 거리의 파5홀입니다.
Ready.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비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자. 아이고. 아, 또 왜 뒷땅.
OB.
땅이 났네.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라 위험할 수 있습니다.
Ready.
주의하세요.
아, 안 된다.
Fairway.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어, 어,
Rough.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많이 많이 보니까 조심해요.
왜?
방향 조심해요. 조심하세요.
음,
Ready.
그만. 안 올라왔어? 어.
Rough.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 아니야. 잠깐만.
홀컵 앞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왜? 뛰어낼래?
네, 치는 거야.
뛰어낼래?
Ready.
아, 자세가 안 돼.
벙커.
Bunker.
자세 딱 잡고 급하게 치지 말고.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세 잡고 세게.
Ready.
자세 잡고. 자세 잡고. 어드레스. 어드레스, 어드레스.
Bunker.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에이트샷.
어드레스.
홀컵 앞쪽 오르막.
Ready. Rough.
다시.
아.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드레스.
홀컵 앞편 오르막 경사
침착하게, 침착하게.
Ready.
있습니다.
Double par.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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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더블 파?
어, 아빠도 양파하고 막 그랬지. 아, 오비하고 그랬는데.
양 파이브로 10번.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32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Ready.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우, 진짜. 오다 또. 어휴. 큰일 났네. 또 죽었네. 아, 왜 이렇게 잘 죽냐.
OB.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194m입니다.
Ready.
참고해주세요.
Fairway.
프로 vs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뒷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그래요?
Ready.
아이고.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채팅에서 쫓겨겠네. 아유.
프로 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왜, 왜? 왜?
깃발 보여.
이게 뭐하냐.
여기 깃발 보여요. 깃발.
왼쪽으로 16m.
Ready.
아이고. 잘못 쳤다.
잘못했네. 이러면 어쩌지?
프로 vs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8m.
좌측으로 5컵 받습니다.
Ready.
8m.
와, 와, 아.
어.
Concede. Triple bogey.
잘했어, 잘했어. 아유, 아빠가 지난 거 네가 잘하.